네, 여기는 용호리 수중보입니다. 음, 가끔씩 댓글로다가 용호리 수중보를 어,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와봤습니다. 원래는 요 풀 끝에 요 정도까지 항상 물이 차 있는데 어, 올해는 용호리 수중보 수문을 열면서 수위가 절반 이상 내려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포인트였는데 지금 현재 어, 용호리 수중보 어, 수문을 열면서 지금 다 드러나 있습니다. 바닥이. 땅도 좋고 참 좋은데 올해 물을 빼는 바람에. 그리고 여기도 포인트였습니다. 포인트였는데 여기도 물이 빠지면서 바닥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. 또 포인트였습니다. 지금 현재 물이 저 아래까지 내려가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아래까지 한 절반 이상 빠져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포인트 될 만한 곳은 다 물이 빠져 있습니다. 여기도 포인트였었는데 여기도 물이 다 빠지고요. 여기도 그렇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다 포인트마다 다 물이 싹 빠져 있습니다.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촬영하러 왔습니다.